2026년 1월 22일 대한민국 금융시장은 거대한 지각 변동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장이 열리자마자 삼성 SDI의 주가는 마치 중력을 거스르듯 치솟더니 순식간에 18.5%라는 기적 같은 숫자를 찍어버렸습니다. 코스피 5000 시대라는 누구도 감히 입 밖으로 내지 못했던 그 금단의 숫자가 이제 눈앞에 현실로 다가오고 있죠. 뉴스 헤드라인은 연일 쏟아지는 폭등 소식에 비명을 지르고 있지만 사실 이 드라마의 시작은 오늘 아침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를 휘감고 있는 이 전율은 지난 2년 동안 침묵 속에 쌓여온 거대한 자본의 설계가 드디어 그 베일을 벗었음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이건 단순히 운이 좋았던 걸까요? 아니면 막차를 탄 사람들의 마지막 광기일까요? 아니요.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거품이 아니라 이미 수조 원의 돈이 투입되어 완공을 앞둔 거대한 제국의 출현입니다. 불과 1년 전만 해도 분위기는 정반대였습니다. 2024년과 2025년 전기차 시장은 캐즘이라는 차가운 늪에 빠져 있었습니다. 연 30%를 넘나들던 성장률은 10%대로 곤두박질 쳤고 거리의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배터리의 시대는 끝났다. 전기차는 신기루였다 라고 말이죠. 공포에 질린 개인 투자자들은 계좌를 닫았고 시장에는 비관론만이 득세했습니다. 하지만 그 잔인했던 2년 동안 거대한 포식자들은 조용히 칼을 갈고 있었습니다. 현대차, 테슬라, GM 같은 글로벌 완성차 거물들은 수요가 주춤하는 그 순간에도 배터리 합작 공장 건설에 수십조 원의 자금을 멈추지 않고 쏟아부었습니다. 손님이 줄었다고 주방을 부수는 주방장은 없습니다. 오히려 진짜 승부처를 아는 자들은 손님이 없는 시간을 틈타 주방을 더 크게 짓는 법이죠. 그리고 오늘 그 모든 인내의 시간들이 숫자로 환산되기 시작했습니다. 2년 동안 가격의 천장을 짓눌러왔던 장기 하락 추세선이 단 한 번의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아닙니다. 거대한 자본이 문을 부수고 들어오는 소리입니다. 그동안 주가가 떨어질 것에 돈을 걸었던 공매도 세력들은 이제 패닉에 빠졌습니다. 급등하는 주가를 감당하지 못해 손실을 막으려 울며 겨자 먹기로 주식을 되사기 시작한 쇼트 커버링의 폭풍이 시장을 덮쳤습니다. 공포가 탐욕으로 변하는 순간 불 위에 기름이 부어지는 아비규환의 현장. 하지만 이 아수라장 속에서 우리는 차분히 한 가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왜 하필 지금인가? 그리고 이 상승 뒤에 숨겨진 진짜 실체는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숫자의 정체는 사실 1,100조 원이라는 이름의 거대한 계약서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 한국 배터리 3사가 이미 확보해둔 이 어마어마한 수주 잔고는 대한민국 1년 국가 예산인 700조 원을 가볍게 뛰어넘습니다. 이것은 사줄 수도 있다는 막연한 기대감이 아닙니다. 취소하는 순간 수조 원의 위약금을 물어내야 하는 법적 구속력을 가진 실체입니다.
2000년대 닷컴 버블 당시 클릭수 몇 번에 수십조 원의 시가총액을 부여받던 그 허상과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이미 분기마다 조 단위의 현금이 실제 통장에 꽂히고 있는 콘크리트보다 단단한 실적의 세계죠. 이제 우리는 자동차 부품이라는 작은 프레임을 벗어나야 합니다. 배터리는 이제 로봇의 심장으로, AI 데이터 센터의 폐로, 그리고 국가 전력망의 거대한 방패로 진화하며 인류 문명의 새로운 혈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거대한 자본의 흐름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그 파멸적인 성장의 서막을 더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숫자 너머 그 숫자를 지탱하고 있는 거대한 돈의 설계도를 펼쳐봐야 합니다. 사람들이 가장 크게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의 폭등을 그저 한때의 유행이나 테마주들의 불꽃놀이 정도로 치부하는 것이죠. 하지만 냉혹한 자본의 세계에서 조 단위의 돈은 결코 감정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장을 움직이는 진짜 동력은 희망이 아니라 확정된 계약서입니다. 2026년 1월 현재 대한민국 배터리 3사가 손에 쥐고 있는 수주 잔고는 무려 1,100조 원에 달합니다. 일체 100조 원, 숫자가 너무 커서 현실감이 없으신가요? 대한민국의 한 해 국가 예산이 700조 원 남짓입니다. 한 나라가 1년 내내 쓰고도 남을 어마어마한 돈이 이미 앞으로 이만큼 사겠다는 도장이 찍힌 채 금괴 쌓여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2000년대 초반 전 세계를 파멸로 몰고 갔던 닷컴 버블의 기억을 소환해야 합니다. 당시 인터넷 기업들은 수익 모델도 없이 오직 클릭수와 회원수라는 신기루만으로 수십조 원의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언젠가 돈을 벌 것이라는 막연한 꿈을 사고팔던 시대였죠. 하지만 지금의 배터리는 다릅니다. 이들은 꿈이 아니라 실적이라는 콘크리트 위에 세워진 빌딩입니다. 단순히 사줄지도 모른다는 구두 약속이 아닙니다. 이 계약서에는 법적 구속력이라는 무시무시한 장치가 걸려 있습니다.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마음이 바뀌었다고 계약을 파기하는 순간 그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위약금을 물어내야 합니다. 이건 친구 사이의 약속이 아니라 거대 기업들이 서로의 목줄을 쥐고 있는 생존의 계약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지금 이 계약서들이 폭탄처럼 터져 나오고 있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시간차의 마법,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lagging 효과에 숨겨져 있습니다. 2025년 배터리의 쌀이라 불리는 리튬 가격은 바닥을 쳤습니다. 모든 비관론자가 리튬 가격 하락을 보며 배터리 산업의 몰락을 점칠 때 영리한 기업들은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리튬이 헐값일 때 대량으로 창고를 채워 넣은 것이죠. 그리고 이제 리튬 가격이 전년 대비 70% 이상 급등하며 다시 솟구치기 시작했습니다. 원재료는 싸게 샀는데 완성차 업체에 넘기는 배터리 가격은 비싸진 리튬 가격을 반영해 책정됩니다. 마진이 2배, 3배로 벌어지는 마법 같은 구간에 진입한 것입니다. 남들이 원재료 값이 올라 비명을 지를 때 미리 창고를 채운 자들은 축제를 벌이는 법입니다. 여기에 미국이 보낸 거대한 현금 보너스가 불을 붙였습니다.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는 이름 아래 미국 정부가 약속했던 세액 공제 혜택들이 이제는 서류상의 숫자가 아니라 실제 현금이 되어 기업들의 통장에 입금되기 시작했습니다.
국가가 대놓고 돈을 퍼주는 시장, 그런데 그 시장의 지배자가 한국 기업들이라는 사실은 거대 자본들에게 강력한 시그널을 보냈습니다. 이건 지지 않는 게임이다 라는 확신 말입니다. 결정타는 공급의 목줄을 쥐고 있는 중국에서 날아왔습니다. 전 세계 리튬 공급의 12%를 차지하던 중국 CATL의 핵심 광산들이 예상보다 길게 가동을 멈추면서 시장의 공급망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전 세계가 리튬을 구하지 못해 발을 동동 구를 때 이미 장기 계약으로 원료를 확보해둔 한국 기업들은 느긋하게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쟁 우위가 아닙니다. 시장의 생사여탈권을 쥐는 공급 주도권입니다. 7,100조 원의 계약서, 마진이 극대화되는 시간차 공격, 그리고 미국의 현금 지원과 경쟁사의 몰락. 이 모든 퍼즐 조각이 완벽하게 맞물린 시점이 바로 오늘입니다. 연기가 아니라 철근이고 설계도가 아니라 완공된 구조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놀라기엔 이릅니다. 배터리의 진짜 무서운 점은 이제부터 설명해드릴 확장성에 있으니까요. 이 거대한 괴물이 어떻게 자동차를 넘어 우리의 문명 전체를 집어삼키고 있는지 그 소름 돋는 내막을 계속해서 추적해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시야를 더 넓게 그리고 더 서늘하게 확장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배터리를 그저 전기차에 들어가는 부품 정도로 생각할 때 자본의 최전선에서는 이미 배터리의 직업을 바꾸고 있었습니다. 배터리는 이제 자동차라는 첫 번째 직장을 넘어 로봇의 심장이자 AI 도시의 폐, 그리고 국가 전력망의 거대한 방패라는 최고의 자리로 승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이동수단의 변화가 아니라 인류 문명의 구동 엔진이 통째로 바뀌는 거대한 에너지의 찬탈 과정입니다. 먼저 우리 곁으로 소리 없이 다가오고 있는 강철의 군단, 로봇을 보십시오. 2026년 1월 현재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는 더 이상 실험실의 장난감이 아닙니다. 이 로봇 한 대에는 놀랍게도 전기차 한 대와 맞먹는 고출력 배터리 8개가 탑재됩니다. 인간처럼 걷고 물건을 들고 정교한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로봇은 팔다리보다 더 절실하게 심장을 원합니다. 그리고 그 심장이 바로 배터리입니다. 로봇 한 대가 자동차 한 대만큼의 전력을 소모하는 시대, 전 세계 수억 대의 로봇이 보급될 미래를 상상해 보십시오. 자동차 시장은 그저 거대한 서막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특히 삼성 SDI가 준비한 꿈의 배터리, 정오체 배터리는 이 로봇들에게 영원히 지치지 않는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샘플 테스트 결과 로봇의 가동 시간이 기존보다 3배 이상 늘어났다는 데이터가 확인되었습니다. 하루 일하고 쉬어야 했던 로봇이 이제 사흘 밤낮을 쉬지 않고 일하는 불멸의 노동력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하지만 이 괴물 같은 로봇들을 움직이는 더 거대한 배후가 있습니다. 바로 24시간 잠들지 않는 AI의 뇌, 데이터 센터입니다. 챗GPT를 필두로 한 초거대 AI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전기를 먹어치우는 포식자들입니다. 전력이 0.1초만 불안정해도 수천억 원짜리 서비스가 셧다운되고 전 세계의 금융과 정보가 마비됩니다.
이 디지털 제국을 지키기 위해 빅테크 기업들이 선택한 것은 결국 거대한 보조 배터리, 즉 ESS라 불리는 에너지 저장 장치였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폐 역할을 하는 이 장치 시장에서 LG 에너지 솔루션은 이미 아마존과 구글로부터 6조 원 규모의 단독 공급 계약을 따내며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자동차를 팔아 돈을 버는 시대를 지나 이제는 전 세계의 정보를 지탱하는 대가로 막대한 자본을 거둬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전투는 지상에서만 일어나지 않습니다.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십시오. 현대차의 슈퍼널이 그리는 도심 항공 모빌리티, UAM의 시대가 2026년 바로 지금 매출이라는 실체로 변하고 있습니다. 하늘을 나는 택시는 소음 때문에 엔진을 쓸 수 없습니다. 오직 고밀도 배터리만이 이 육중한 기체를 고요하게 하늘로 띄울 수 있죠. 자동차 도로라는 평면의 시장이 하늘이라는 입체의 시장으로 확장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의 끝에는 가장 냉혹한 자본의 논리, 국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최근 공식적으로 탈중국 명령을 내렸습니다. 군수장비와 정찰 드론에서 중국산 배터리를 완전히 퇴출하고 그 빈자리를 한국산 배터리로 채우라는 특명입니다. 이제 한국의 배터리는 미사일과 장갑차의 뒤편에서 서방 국가들의 안보를 책임지는 강철의 방패가 되었습니다. 태양광과 풍력이 만들어낸 불안정한 전기를 가두어 두었다가 밤에 뿜어내는 국가 전력망의 핵심 장기. 이제 배터리는 단순한 소모품이 아니라 국가의 전력 주권을 결정짓는 전략 자산입니다. 전기차는 예고편이었습니다. 본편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배터리는 로봇의 심장으로, AI 도시의 폐로, 군대의 방패로 침투하며 문명을 움직이는 새로운 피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목격한 폭등은 이 거대한 에너지 인프라가 완공되었음을 알리는 축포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드라마에는 아직 마지막 반전이 남아 있습니다. 쓰고 버려지는 줄 알았던 배터리가 스스로 금을 캐내기 시작하는 도시 광산에 소름 돋는 수익 구조가 그것입니다. 마르지 않는 유전을 손에 넣은 자들의 마지막 설계, 그 비밀을 향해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배터리를 휘발유처럼 한번 쓰고 버리는 소모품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본의 냉혹한 계산기는 전혀 다른 답을 내놓고 있습니다. 기름은 태우면 한 줌의 연기로 사라지지만 배터리는 수명이 다한 그 순간 다시 태어납니다. 2026년 현재 배터리 안에서 리튬과 니켈 같은 핵심 금속을 98% 이상 다시 뽑아내는 재활용 기술은 이미 상용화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제 원자재를 얻기 위해 머나먼 타국의 땅을 파헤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버린 배터리가 쌓여있는 도시 자체가 거대한 광산이 되는 시대, 도시 광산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쓰레기 매립장이 자원 저장고로 탈바꿈하는 이 기괴하고도 경이로운 광경은 배터리 산업을 제조업에서 무한 순환 산업으로 격상시켰습니다. 여기에 유럽연합이 던진 배터리 여권제라는 카드는 이 성벽을 더욱 공고히 만들었습니다. 유럽의 배터리를 팔려면 어디서 만들었는지, 어떤 재료를 썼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재활용 원료가 들어갔는지 모든 이력을 추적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환경 규제가 아닙니다. 이 까다로운 기준을 맞출 수 없는 기업들을 시장에서 영구히 퇴출하겠다는 거대한 기술 장벽입니다. 그리고 이 장벽 위에서 미소 짓고 있는 것은 이미 수년 전부터 이 시스템을 구축해온 한국의 기업들입니다. 남들에게는 거대한 벽인 규제가 누군가에게는 경쟁자를 차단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 셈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2026년 인류는 역사적인 변곡점에 도달했습니다. 보조금이라는 지팡이 없이도 전기차 가격이 가솔린 차량보다 싸지는 지점, 이른바 price parity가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제 전기차는 환경을 생각하는 착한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계산기를 두드려본 합리적인 소비자라면 누구나 선택할 수밖에 없는 가성비의 왕이 된 것입니다. 수요가 취향이 아니라 숫자에 의해 결정되는 순간 시장의 폭발력은 통제 불가능한 수준으로 치솟습니다. 이때부터 쏟아져 나오는 폐배터리 시장 규모만 해도 100조 원을 넘어섭니다. 자동차를 만들 때 한 번 벌고 에너지 저장 장치로 다시 쓰고 마지막에 금속을 추출해 또 한 번 파는 구조. 배터리 하나가 평생 세 번의 수익을 창출하는 이 마법 같은 수익 모델은 자본가들에게 마르지 않는 유전과도 같습니다. 전 세계 전기차 두 대 중 한 대는 한국의 기술이나 소재 없이는 움직일 수 없는 이 거대한 독점의 구조. 양극재부터 음극재, 분리막에 이르는 제조 공정의 글로벌 표준은 이미 K라는 글자로 굳어졌습니다. 전 세계 20개국 이상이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를 법으로 확정지은 지금, 배터리 수요는 이제 변수가 아니라 상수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유행이 아니라 법이며 되돌릴 수 없는 인류의 규칙입니다. 가격의 소음은 잠시 우리를 어지럽게 할 뿐이지만 가치의 혁명은 거대한 해일처럼 밀려와 낡은 시대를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목격한 삼성 SDI의 18.5% 폭등과 코스피 5000을 향한 진격은 단순히 주식 차트 위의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 문명의 엔진이 바뀌는 100년 만의 기회이자 에너지 패러다임이 통째로 뒤바뀌는 역사의 정중앙에서 터져나온 함성입니다. 우리는 유전을 발견한 것이 아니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유전을 직접 창조해냈습니다. 오늘의 흔들림을 견뎌내고 이 거대한 자본의 기차에 올라탄 자들은 10년 뒤 2036년의 승자로 기록될 것입니다. 가격의 소음 뒤에 숨겨진 가치의 실체를 보는 눈, 그것이 바로 이 파멸적인 성장의 시대에 당신의 부를 지켜줄 유일한 무기입니다.